안녕하세요. 쏭U남매 상상이에요. 오늘은 제가 색종이를 가지고 매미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요? 자, 일단 먼저 세모 이렇게 한번 접고 다림질 필요하고요. 또 피고요. 또 반대쪽으로 접고 다림질 피세요. 자, 아니 피는 게 아니고 여기서 요쪽 있죠? 요쪽 두 부분을 이렇게 올려서 매미를 잡아주세요. 자, 반대쪽도 이렇게 올려요. 그러면은 이렇게 됐죠? 이렇게 돼서 이쪽을 여기 반 정도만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내려서 접어졌나요? 그러면은 이렇게 앞면에 이렇게 됐죠? 여기 날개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엔 여기 버려졌죠? 여기를 좀 많이 내려서 이렇게 반대쪽은 조금 내려서 여기 하얀색을 보이게 합니다. 또 여기 마지막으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진짜 매미 같게 만듭니다. 이렇게 하면은 매미가 됐어요. 자, 이제 눈을 그려줘야겠죠. 눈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그리면 됩니다. 저는 동그라미. 제가 그림에 소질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짝짝이 됐어. 저는 여자니까 속눈썹도 이렇게 그려졌어요. 저는 여자니까 속눈썹도 이렇게 그려졌어요. 자, 나머지 이 초록색도 남자친구를 만들어주겠습니다. 초록색으로 해야지. 자, 보시다시피 다림질 꼭 필요해요. 또 펼치고 또 세모 접고 이렇게 했으면은 여기 선 끝에 맞춰서 네모를 만들고, 자, 이렇게 됐으면은 마찬가지로 날개를 이렇게 접어주고, 자, 이렇게 됐으면은, 자, 한쪽을 벌려서 이쪽으로 많이 내리고 이쪽은 조금만 이렇게 연두색을 덮쳐서 이렇게 보여줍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면은, 이구, 이구, 이구. 잠깐, 너무 많이 접었나요? 이 정도만. 이렇게 초록매미도 됐습니다. 자, 그리고 또 그려줘야겠죠? 짜잔! 근데 남자는 여기에 별도 그려졌어요. 자, 이렇게 이 여자 매미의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맴맴맴. 안녕, 친구. 반가워요. 보고 싶었어요. 나도 보고 싶었다. 결혼. 빰, 빰, 빠밤, 빰, 빰, 빠밤. 오늘은 색종이를 가지고 두 마리의 매미를 만들어봤어요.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